자, 오늘 올라온 카멜리아 트레일러 PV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명조 캐릭터죠. 이번 주 목요일날 출시하는 1.4 카멜리아 트레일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라라라라라. 이렇게? 아니면 이렇게? 이건 아니고. 하, 다 틀렸어.
이것 봐라.
응?
우릴 건드려? 겁을 상실의 끝.
좋아. 임무나 수행하면서 영감을 찾아볼까?
어잉?
나쁘지 않은데? 보여줘봐. 검은 해안에 들어올 자격이 있는지.
맞다, 얘 그 교관이라고 하지 않았어? 조교.
하, 시시해. 다른 거 없나? 응? 힘은 합격.
맞네. 훈련 교관이네.
근데 머리가 딸리네.
<laughs>
머리는 썼는데 너무 뻔한가? 아, 약해 빠졌어. 진부하고 자신감도 없어. 이래야 해볼 만하지. 이 씨앗은 합격할 수 있을까? 실력은 합격이야. 머리는 그냥 그렇지 뭐. 이제 네 의지를 보여줘. <laughs> 하, 잠재력이 보이는 씨앗이지만 한참 멀었어.
이 충동 멈출 수 없어. 그래, 나를 위해서 춤춰줘. 죽을 힘을 다해서.
와, 줌커팅을 이렇게 보여줘. 미쳤네.
아, 대체 왜 두려워하는 거지?
와, 뭐야 이게.
지루해. 다 불합격. 이 멜로디는 너구나. 내 꿈속에 소중히 간직해온 운명의 씨앗.
개무섭네, <laughs> 카멜리아. 와. 아니, 변신하는 장면이 섬뜩했다 진짜. 이것도 멋있었고. 자, 카멜리아 트레일러 한번 같이 봤는데, 이야. <laughs> 와, 완전 공포영화 따로 없네. <laughs> 그냥 검은 해안에서 훈련 교관을 하고 있다고 우리가 그 NPC 대화하다 보면은 알 수 있었잖아요, 카멜리아가. 그러니까 딱 조교인데 <laughs> 훈련 조교인데 <laughs> 저거 조교가 아니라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진짜 완전히 와, 무슨 <laughs> 훈련이 되느냐고 이게. <laughs> 이래서 다 겁먹고 도망간다는 거구나. 엄청 무서운 교관이네요. 네, 카멜리아의 역할은 그렇게 나와 있는데 PV로 확실히 보여졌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그리고 와, 찔리니까 바로 뭐 공명 스킬 써가지고 <laughs> 와, 공명 해방 쓰고 막 멋있긴 했어요. 기대되네요, 카멜리아. 이번 PV에서는 그 막 공명 해방이랑 이런 거 말고는 스킬 쓰는 장면을 보여준 건 아니죠. 멋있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